쇼핑 어떻게 하세요? 제가 지금부터 도와드릴게요. 누구보다 저렴한 기회를 선점하려면 24시간 실시간으로 수집되는 할인 정보를 모아 내일 할인이 알려드립니다. 5위입니다. 오늘 수확한 싱싱한 밀양 깻잎. GAP 인증받은 여름 농장에서 당일수확, 당일출하하여 신선함이 가득해요. 2kg 넉넉한 양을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싱싱함이 가득. GAP인증 열음농장 밀양 깻잎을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당일수확, 당일 출하로 신선함을 집까지. 넉넉한 1kg 한 박스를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샘표 우리엄마 깻잎 매콤한 맛. 넉넉한 16개 구성. 지금 29% 할인 혜택으로 만나보세요. 깻잎 특유의 풍미와 매콤한 맛이 입맛을 돋우는 최고의 밥도둑. 맛있는 깻잎을 착한 가격으로 즐겨보세요. 2위입니다. 싱싱함이 가득. GAP 인증받은 밀양 깻잎. 오늘 수확해 더욱 신선해요. 55% 할인된 가격으로 500g 넉넉하게 즐기세요. 맛있는 깻잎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싱그러운 밀양 깻잎 100g 한 팩이 3,990원에 준비되었어요. 향긋한 깻잎으로 맛있는 요리를 만들어보세요. 신선함이 가득한